함께 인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오늘 말씀은 예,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 여호와의 이름, 음, 하나님의 이름을 떠올리면 그 이름을 사용하게 되는 것은 어떤 경우가 있는가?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때 우리가 언제 그 이름을 부르고 또 언제 사용하는가 하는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이야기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이야기할 때 그냥 장난스럽게 그 이름을 불릴 때, 어, 이럴 때 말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언제 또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우리가 언제 그 이름을 부르는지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 가지 이유, 상황이 있겠지만 내가 음, 오늘 말씀을 보면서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함부로 어, 부르지 않아야 되는데 우리가 몰라서 아, 이런 경우도 함부로 부르는 거야? 이런 경우도 망령되게 하는 거야? 라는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않고 또 망령되게 부르지 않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는다라고 하는 그 뜻은 무엇일까? 어, 이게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일컫지 말라라고 하신 걸까? 이 세 번째 계명을 우리가 조금 더 배우고 또 말씀을 상기해 보면 아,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른 경우도 있구나. 아니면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잘못 사용한 경우가 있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좀 발견하게 될 겁니다. 예, 본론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어떤 사람의 이름을 부르며 말하는 내용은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이 사실 그 이름의 주인에 대한 것이라고 하는 거죠. 그 이름의 주인. 지난번에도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 아담이 동물들이 막 나왔을 때에 그 이름을 지어 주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 동물들의 이름을 지어줄 때에 아무렇게나 지어준 게 아니에요. 그냥 너는 갑돌이고 너는 갑순이고 너는 꿀순이고, 물론 이게 다 의미가 있죠. 의미가 있는데 그냥 아무렇게나 이름을 지어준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말씀을 먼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어떻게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멘.
이름으로 구하라고 이야기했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하면서 누구에게 기도하라고요? 하나님께 기도하라고요. 또 레위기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 것이니라. 아멘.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는 것, 이게 도대체 뭐길래 반드시 죽이라고 하느냐? 성경에 결단코 반드시 죽으리라고 하는 내용이 있어요. 언제 있죠? 그렇죠. 하나님께서 명령한 것을 지키지 않을 때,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 반드시 결단코 죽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 이름을 부를 때에 그 이름은 단순한 그냥 이름 명사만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동물을 왜 이렇게 만드셨을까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마음을 그 동물에게, 생명체에게 뭐라는 거예요? 그 이름을 부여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름의 의미는 정말 크다는 것이고요. 그 이름 자체가 그 존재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여호와, 야훼, 엘로힘, 이 하나님을 이 명하고 있는 그 이름들은 거룩한 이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이름을 함부로 부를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죄인인 우리가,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함부로, 함부로 불러서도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에게 주님, 우리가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도하는 것 좀 가르쳐 주세요 라고 하면서 너희들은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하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건 뭐냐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누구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죠. 또한 반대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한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죠. 기도하라 하신 분도 하나님이요, 기도를 들으시는 분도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이름을 부를 때에 기도의 응답이 있는 분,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분, 우리가 죄 가운데 있는 우리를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죄가 아닌 영원한 생명, 영원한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신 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여기서 레위기 이십사 장 십육 절에 보면 이 모독이라고 하는 이 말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그건 원어적으로 보면 이것은 꿰뚫다, 구멍을 뚫다, 지정하다, 표시하다, 저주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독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이름에 흠집을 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을 볼 때에 조금 요즘은 뭐 이웃 간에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말들은 안 하지만 저희 어렸을 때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동네에서 막 개구지게 막 하고 다니면 아유 저놈의 자식 네 집 자식인지 참 지애비하고 쏙 닮았네 라는 말을 해요. 여러분, 지애비하고 쏙 빼닮았네 라고 하면서 그 아이가 잘못한 행동을 할 때에 그런 말을 하면 그 아버지를 칭찬하는 거예요? 욕하는 거예요? 욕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여호와의 이름에 흠집을 내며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그 이름에 구멍을 내고 있는가? 나는 그 이름에 저주를 하고 있는가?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생각해 본다면 내 삶이 어떠한지를 우리는 돌아보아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에 해당되는 것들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하나님의 존재와 능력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존재와 능력을 부정하는 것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시편, 시편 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이 하나님이 없다 하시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이 교만한 것을 뭐한대요? 감찰하지 않으신대요. 이 감찰한다. 하나님은 우리를 감찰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하십니다. 근데 감찰이 뭐냐? 자주 가다. 여러분 어디를 자주 가세요? 어디를 자주 가세요? 아유, 교회. <laughs> 네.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와, 여기서 우리는 좀 커피숍이 없으니까 좀 도시 같은 좀 청년들하고 좀 이야기할 때 이런 건 물어봐야죠. 커피숍을 자주 갑니까? 교회를 자주 갑니까? 예. 마실을 자주 가십니까? 아니면 교회를 자주 가십니까? 네, 이렇게 물어보면 좀 달라지겠죠, 이야기가. 그래서 이 감찰한다라고 하는 것은 자주 간다, 찾는다. 근데 왜 자주 가느냐? 염려해서, 염려하면서 찾는 거예요. 이 아이가 바르게 갈 수 있을까? 바르게 걸 수 있을까? 유혹의 시험에 넘어지지 않을 수 있을까? 이 사탄 공중권세 잡은 자의 그 유혹을 잘 이겨낼 수 있을까? 염려하면서 찾는 거예요. 찾기만 하는 것이 아니고 뭐예요? 묻는 거예요. 어려움 없니? 도와줄까? 이 감찰이라는 게 심방과 같은 거예요. 자주 찾고 염려하면서 묻고 돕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의 얼굴을 감찰하지 아니하실까? 반대로 보면 교만한 사람들 하나님께서 돌아보지 않으실까? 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그의 모든 사상이 하나님이 없다 하는데 어떤 사람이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야기한다고요? 교만한 사람. 예. 하나님은 날 돌아보지 않아. 하나님은 나를 염려하지 않아. 여러분, 우리가 욥기를 보면 욥기는 정말 많은 고통을 당하고 있었어요. 지금 우리가 말씀을 보는 십삼 장 진행 중에 있지만 욥은 많은 고통을 받고 있는 뭐예요? 상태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욥의 이야기 가운데 개입하지 않으세요. 욥과 세 친구와의 대화 속에서 개입하지 않으세요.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과 경험들을 가지고 막 이야기를 하고 변론하고 하는 중에 하나님은 거기에 끼어들지 않으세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지식과 학식, 명철하고 그렇게 살아가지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이 많아요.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아요. 믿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장로님 중에 심방하면서 그 교회 안에 다른 교회 장로님이신데 떡을 찾으러 갔는데 그분이 하는 말이 뭐였냐면 천국에 대해서 믿지 않는 사람이 이야기하는데 그분의 답변이 죽어봐야 알지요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신앙생활의 직분과 전혀 상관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천국을 살고 계십니까? 아직 안 죽었는데요. 예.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질문을 해볼까요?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예. 천국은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죠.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간다면 우리는 지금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 우리가 죽어서 가는 곳이라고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을 살아가고는 있지 못하며 고통스러울 때 고통스럽다고 우리는 이야기하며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세상 사람들과 마찬가지 신앙인들 중에서도 하나님을 바르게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내 인생은 내 것이지, 내 인생은 내 마음대로 살면 되지 라고 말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존재와 능력을 부정하는 게 또 다른 게 있는데요. 디모데후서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미쁘다 이 말이요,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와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아멘. 부인은 옆에 있는 부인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네, 아시는 분만. 네, 부인은 뭘 이야기하는 걸까요? 네, 부정하는 거예요. 사람을 부인하거나 버리는 것, 포기하다가 받아들이지 않는 것, 거부하고 주는 것을 거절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말씀하신 게 있어요. 내가 나를 부인하리라. 너희가 나를 배반하리라 라고 말씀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좋을 때는 그것을 인정하면서 살아가요.